네, 안녕하세요. 송파쌤 아무거나 챌린지-아나운서편 3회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회차는요, 기상캐스터와 MC 실습이 이루어질 텐데요. 우리 오늘 같이 함께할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토대로 아나운서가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직업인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이후에 실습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아나운서는 라디오와 텔레비전 방송을 통해서 각종 정보를 전달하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방송 직전에 미리 이야기해야 할 내용이 적혀있는 대본을 여러 번 읽고 또 무엇에 관한 내용인가를 파악하고 방송 진행 중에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표시를 해둔 후 시청자들께 전달하는데요. 이 사건, 사고에 관련된 사람과 면담을 하고 또 원인, 진행 과정, 결과 등을 상세히 보도하며 또 공적인 인물과 인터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앵커는요, 이 준비된 뉴스를 발표하고 취재 기자와 연결해서 현장의 상황을 전달하며 스포츠캐스터는 또 운동 경기를 현지에서 중계하거나 녹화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네, 뉴스캐스터는 사건, 사고에 관련된 사람과 면담을 하고 또 원인, 진행, 과정, 결과 등을 상세히 보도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실습해볼 기상캐스터는 날씨 정보를 보도하고요. 네, 교양 오락 프로그램 사회자 MC는 퀴즈 프로그램, 토론 프로그램 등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오늘 배울 기상캐스터는요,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자료를 정리해서 방송 보도용 기사를 작성하는데요. 기온, 구름, 바람 등 기상 상황을 보여줄 방송화면 그래픽의 순서를 정하고 또 영상 그래픽 디자이너와 협의합니다. 네, 방송 프로듀서와 협의해서 최종적으로 기사를 편집한 후에 기사 보도 내용을 연습한 후 생방송 또는 녹화 방송을 하는데요. 야외 보도를 위해서 촬영 장소 및 시간 등을 기획하고 또 중계차 기술자들과 협의한다고 합니다. 네, 현장에서 춥거나 더워도 이 날씨와 관련된 기사를 취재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뛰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우리가 기상캐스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평소에 기상캐스터 어때요? 기상캐스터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이죠? 눈이 오나 폭염일 때나 굉장히 야외에서도 이렇게 힘든 모습으로 촬영에 임하는데요. 그래도 웃고 방송에 임하죠. 네, 어때요? 기상캐스터 보면?
되게 좀 실감나게 해서 되게 그 장소에 있는 것처럼
그렇죠. 굉장히 현장감 있게 방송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현장감 있게 기상캐스터를 한번 실습을 해볼 텐데요. 자, 한번 멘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한번 처음부터 실습을 해볼게요. 네, 기상캐스터는요, 그 톤이 조금 높아요. 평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뉴스를 해봤을 때는 뉴스는 조금 낮게 했지만 기상캐스터는 조금 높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겨울 추위는 풀리고 있지만 내륙 지역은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동해안 지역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저번이랑 목소리 톤이 뭔가 좀 달라요.
그쵸. 우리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운 발성 발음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기상캐스터 실습을 해봐야 되는데, 먼저 우리 지우가 해볼까요? 네.
초겨울 추위는 풀리고 있지만 내륙 지역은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동해안 지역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잘했어요. 우리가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약간 강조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초겨울 추위는 풀리고 있지만 내륙 지역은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중요한 단어가 있죠. 그리고 내일 밤부터는 동해안 지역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뭐죠?
비 소식.
비 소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강조를 해주면 훨씬 더 매끄럽게 들리죠. 네, 우리 한번 유연 씨가 이제 해볼까요?
초겨울 추위는 풀리고 있지만 내륙 지역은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동해안 지역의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네, 두 분 다 너무 잘하셨는데 우리가 한 가지 더 다른 멘트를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현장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자, 현장에 나와 있으니까 정말 지금 추위가 심하지 않는다는 멘트예요, 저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밖에 어딘가죠? 여기 송파구 어딘가라고 생각을 하고 밖에 나와 있다고 생각하고 마이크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들고 하죠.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네, 오늘은 이렇게 바깥에 서 있어도 어제만큼 추위가 심하지 않습니다. 계절의 시기가 다시 제자리를 되찾았는데요. 이른 추위가 물러가고 예년 이맘때 날씨를 회복했습니다. 오후 2시를 기준으로 서울은 9.2도까지 올라가 있고요. 대전 11.3도, 부산은 14.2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과 비교해서 낮 기온이 오르는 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내일까지 내륙 지역은 낮과 밤의 기온, 온도차가 크니까요. 시간대에 맞는 옷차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에 일시적으로 중서부 지역은 공기가 탁해지겠고요. 특히 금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눈으로 내리겠습니다. 낮은 기온에 비나 눈이 얼어붙으면서도 도로가 미끄러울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모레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주말은 날씨가 많이 추워지겠습니다. 기상정보 잘 확인하시면서 추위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현장에 나와 있는 느낌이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이제 지우부터 해볼게요. 현장에 나와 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바깥에 서 있어도 어제만큼 추위가 심하진 않습니다. 계절의 시기가 다시 제자리를 되찾아오는데요. 이른 추위가 물러나고 예년 이맘때 날씨를 회복했습니다. 오후 2시를 기준으로 서울은 9.2도까지 올라와 있고요. 대전 11.3도, 부산은 14.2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과 비교해서 낮 기온이 오르는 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내일까지 내륙 지역은 낮과 밤의 기온 변화가 크니까요. 시간대에 잘 알맞는 옷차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여기서 선생님이 한번 팁을 줄게요. 네, 알맞는 옷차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말은 굉장히 시청자들께 전하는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심을 담아서 시간대에 잘 맞는 옷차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한번 해볼까요?
시간대에 잘 맞는 옷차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계속해서 해볼게요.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에 일시적으로 중서부 지역은 공기가 탁해지겠고요. 특히 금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눈으로 내리겠습니다.
낮은 기온에 비나 눈이 얼어붙으면서도 도로가 미끄러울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안전한 운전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할 때 어떻게 해요, 또요?
친절하게.
진짜 친절하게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해야 되죠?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안전운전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해볼까요?
<laughs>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laughs> 네.
모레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주말은 날씨가 많이 추워지겠습니다. 기상 정보 잘 확인하면서 추위 대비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긴 문장을 잘 소화해냈어요. 잘했어요. 어땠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네. 약간 톤도 조금 더 높아지면 좋겠고요. 발성에 조금 더 신경 쓰면은 훨씬 더 풍부한 소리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유연이.
네, 오늘은 이렇게 바깥에 서 있어도 어제만큼 추위가 심하진 않습니다. 계절의 시기가 다시 제자리를 되찾았는데요. 이른 추위가 물러가고 예년 이맘때 날씨를 회복했습니다. 오후 2시를 기준으로 서울은 9.2도까지 올라 있고요. 대전 11.3도, 부산은 14.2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과 비교해서 낮 기온이 오르는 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내일까지 내륙 지역은 낮과 밤의 기온 변화가 크니까요. 시간대에 잘 맞는 옷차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에 일시적으로 중서부 지역은 공기가 탁해지겠고요. 특히 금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떨어져서 대부분 지역에서 눈으로 내리겠습니다. 낮은 기온에 비나 눈이 얼어붙으면서 도로가 미끄러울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모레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주말은 날씨가 많이 추워지겠습니다. 기상정보 잘 확인하시면서 추위 대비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오, 잘했어요. 어떤 생각하면서 지금 날씨를 전해드린 거예요?
내일은 많이 춥겠구나 하면서.
그렇죠. 내일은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셔야 되고요. 안전운전 하시라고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네, 기상캐스터 실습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우리가 MC 하면 누가 떠오르죠?
유재석이요.
유재석! <laughs> 네. 유재석이 떠오르죠. 저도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유재석인데 사실 유재석은 아나운서 출신이 아니잖아요. 개그맨 출신인데 그렇게 아나운서 역할도 소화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MC란 어떤 것들을 소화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C란 Master of Ceremonies의 준말로 어떤 의식이나 행사, 또 대담과 좌담 프로그램의 진행자를 뜻하는데요. 네, MC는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요. 또 주연이 아니라 주연을 빛나게 해주는 조연이고, 또 상대의 움직임을 늘 관찰하고 또 거기에 따라 자신의 행동 반경을 조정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또 MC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또 말을 잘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이기도 해요. 또 유능한 MC 프로그램 진행을 위해서 설계도를 준비하고 또 출연자와 마음을 맞춰야 하며 자료를 점검하고 돌발 사태에 대비하는 유연한 자세와 나만의 이야기를 가지면서도 겸손한 대표, 즉 프로그램의 주인의식도 갖춰야 된다고 합니다. 또 MC는 그 누구보다 애드리브가 좋아야 됩니다. 애드리브는 이 공연이나 방송 중 돌발 상황에 대처해서 원고가 없이 하게 되는 즉흥적인 말인데요. MC 일은 사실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또 정신적인 압박감을 받는 일인데요. 유머, 또 지성, 훌륭한 인터뷰 능력이 필요합니다. MC를 하려면. 네, 이렇게 MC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MC 실습을 해볼게요. 먼저 2MC, 우리 유현 씨와 우리 지우 학생이랑 같이 MC로 진행을 할 텐데요. A가 유현이, B가 지우 이렇게 해볼 거예요. 먼저 A가 선생님으로 해보고요. B, 지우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 네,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1일 수요일 생방송 오늘 아침 이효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지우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이때부터 교회 첨탑이 쓰러져 보행자가 다치기도 하고요. 한강 위에 떠있던 성상 웨딩홀이 떠내려가는 등 전국적으로 강풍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제주공항에서만 9편이 잇따라 결항되고 140여 편이 지연 운항되기도 했는데요. 오늘 오전까지 강풍이 분다고 하니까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강풍이 잦아들면 또다시 황사와 미세먼지가 찾아온다는 건데요.
이럴 때 중요한 게 세안을 잘하는 거든요.
이유자 아나운서는 폼클렌징 쓰세요? 아니면 비누 세수를 하세요?
네, 비누는 피부에 좀 안 좋다고 해서 가급적 폼클렌징을 쓰려고 합니다.
저도 폼클렌징을 쓰고 있는데요. 이외에 비누를 쓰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보시죠.
네, 잘했어요. 자, 선생님이 말씀드릴 팁이 좀 있는데요. 마지막, 이 보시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쵸? 자, 우리 MC 프로그램 보면 어때요? 보시죠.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시청자분들이 보고 싶게 만드는 멘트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 멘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확실하게 비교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래서 확실하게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자신 있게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네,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A와 B가 같이 이야기를 하는 씬이 있죠. 거기서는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이렇게 어떤 비누 쓰세요? 폼클렌징 쓰세요? 이렇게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를 하는 것도 사람들이 봤을 때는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A가 유연이, B가 지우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1일 수요일 생방송 오늘 아침 박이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지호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이때부터 교회 석탑이 쓰러져 보행자가 다치기도 하고요. 한강 위에 떠있던 성산 웨딩홀이 떠내려가는 등 전국적으로 강풍 피해가 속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주공항에서만 9편이 잇따라 결항되고 140여 편이 지연 운항되기도 했는데요. 오늘 오전까지 강풍이 분다고 합니다. 하니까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강풍이 잦아들면 또다시 황사와 미세먼지가 찾아온다는 건데요.
이럴 때 중요한 게 세안을 잘하는 거거든요. 박유연 아나운서는 폼클렌징을 쓰세요? 아니면 비누를 쓰세요?
비누는 피부에 안 좋다고 해서 가급적이면 폼 클렌징을 쓰려고 합니다.
저도 폼클렌징을 쓰고 있는데요. 이외로 비누를 쓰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잘했어요. 이렇게 선생님이 눈을 마주치라고 하니까 바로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또 마지막 멘트도 굉장히 여유롭게 잘 해줬어요. 아, 오늘 너무 잘해줬어요. 이렇게 기상캐스터랑 또 MC 또 실습을 해봤는데요. 소감이 어땠어요?
뭔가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한데 힘들기도 한 것 같아요.
힘들기도 하고. 만약에 지우가 기상캐스터 MC 선택을 한다면?
MC를 하고 싶어요.
MC를 하고 싶어요. 네. 유연 씨는요? 유연이는?
저는 유재석 그 분이 되게 지금은 존경스러워요.
<laughs> 지금 이렇게, <laughs> 그게 너무 느껴졌어요, 지금. <laughs> MC를 해보니까 유재석 님이 그렇게 존경스럽나요?
네, 제가 좀 MC 할 때 막 애드리브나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외우지도 않았는데 눈 마주치면서 그렇게 하는 건지 참.
에휴. 네. 그쵸. 정말 이 MC를 하려면 이 순발력, 이 애드리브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너무 소감 잘 들었습니다. 유재석님은 <laughs> 너무 멋있는 분이시라고. 네. 오늘 이렇게 너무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기상캐스터랑 MC 실습을 해봤는데요. 우리 4회차에서는 DJ 실습과 또 나레이션 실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